안녕하세요. 막막디딱 시간입니다. 막상 하려면 막막하고 디테일에서 딱 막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루는 오신사입니다.
이게 다 부추 대거든. 씨 뿌린 대.
음.
아마 씨 엄청 뿌려졌을 거야. 아, 부추 냄새 엄청 난다.
음. 자, 지금 뭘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오이김치, 오이소박이 담으려고요.
음.
껍데기째 해야 되니까 식초에다 한 오 분만 담아 놓을게요.
근데 오늘 오이소박이는 일반적으로 다 오이소박이 담가 먹는데 뭐 특별한 게 있어요?
예. 예. 그냥 간단하게, 난 뭐든지 좀 간단하게, 쉽게, 먹을 때도 쉽게, 그냥 예쁘게 아니고 간편하게.
그 부추는 시장에서 산 게 아니라 우리 뒷마당에서 자연, 자연이 몇 년 동안 자란 거 그냥 잘라서 쓰는 거잖아요.
예. 예, 아까. 예. 네.
좀, 음, 신선한 그런 재료를 쓰는 게 조금 특별하다면 특별하겠죠.
뭐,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재료 준비는 다 씻고 다듬고 했으니까 시작합시다.
음, 오이를 절거야 되는데, 예전에 어머니한테 배운 방법이 고무장갑을 일단 <laughs> 낍니다. 끼고 굵은 소금을,
아, 가시를 비틀어 가지고 떨어뜨리는 거구나.
그렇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가시도 없어지고 그 좀 세척되는, 소독되는, 음, 그런 느낌?
음, 소독?
어머니가 이렇게 하라고 결혼했을 때 알려주셨는데 이 방법이 좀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일단 가시만 빼는 걸로 이거 제가 보면 예, 옛날 어른들이 현명하다 그럴까?
과학적이진 않아도 지혜롭지.
예, 현명해요. 그래서 배울 점이 되게 많아요. 됐어.
거긴 왜,
아, 이거 너무 억시어서.
음, 식감 때문에?
응. 그리고 또 좀 쓰기도 하고 여기.
근데 앞고다리는 너무 조금 자르는 거 아니야?
아니, 꼬다리는 여기는 안 잘라도 되는데 그래도 그 꽃이 달려있던 곳이라 조금. 예전에 배울 때는 이런 식으로 십자로 이렇게 내서 이렇게 내거나 아니면 이렇게 하고 거꾸로 이렇게 하고 해서 요 사이사이에다가 그 속을 넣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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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속을 넣어. 음.
근데 저는 그렇게 하니까 식구들이 되게 먹는 걸 귀찮아 하길래, 예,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사 등분 하겠습니다.
아, 잘라서 먹어야 되니까 젓가락으로. 아, 아예.
예.
음.
그 간편하게. 그러면 속 채울 때 좀 손이 많이 가긴 하는데 그 부분이 좀 생략되고, 이렇게 하면 그냥 오이 소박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오이 무침처럼 느껴질 수는 있는데 그래도 맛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자, 이제 자르는 건 다 끝났고 소금에 절이는 거지.
절일 겁니다. 네. 아, 너무 많은가? 음, 하고 이거 kosher salt라고 하더라고요. 친구가 제가 몸이 좀 안 좋으니까 몸 안 좋은 사람은 좋은 소금을 먹어야 된대요. 그래서 좋은 소금이래요, 이게.
뭐 요, 요리사들이 뭐 쓰는
알아내. 뭐 그렇대요.
소금이라고.
응. 이거 이거 절구고, 이거는 오래 안 절굽니다. 한
몇 분?
이삼십 분?
음.
고춧가루를 냉동실에 이렇게 뭐 진공으로 해서 요만큼씩 해, 예, 예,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러니까 지난 가을에,
어, 어. 진공 포장으로 해놓으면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뜯어갖고
예, 예, 예. 어, 그러면, 예, 예, 오래
소량 포장으로 해놨다가 신선한 거를 오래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어요.
자, 지금 절이는 거 기다리는 동안 이제 속을 준비할 겁니다.
네. 시기에 이렇게 마늘을 한 한 접 정도 사서 다 까가지고 쪄서 기계, 기계 이렇게 뭐 이렇게 윙 가는 거 있어요.
음. 음. 쪄서 어, 어, 어.
그걸로 갈아서 요렇게 해서 일 년, 예, 그리고 얇게 이렇게, 예, 얇게 해서 놔두면 시간 좀 지나면 이렇게 금방 꺼놓을 수 있거든요.
소량으로 이렇게 포장을 여러 개를 해가지고 냉동 보관하는 거지. 아, 해동해서 사용할 필요도 없이 그냥 부러뜨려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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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금방 한 오 분만 놔둬도 녹으니까 그러면 돼요.
음, 효율적이네.
생강을 껍질 벗겨서 요렇게 편 썰어서 씻어가지고 썰어서 넣어놓으면 뭐 이것저것 음식 할 때 편하더라고요. 일단 이게 아까 마당에서 딴 부추인데 너무 작습니다.
어. 작다는 게 양이 작다는 거야?
양이. <laughs> 왜냐면 이게 이 원래 부추가 이렇게 긴데 저희가 지금, 지금 막 올라오는 부추를 따서
더 길어야 되는데. 어. 근데 사실은 많이 있는데 왜 그러면 너무 판단을 잘못한 거야? 조금만 뽑은 거야? 지금 자른 거야?
에, 내가 해본 결과 부추를
좀 부족해도 된다고?
에, 너무 많이 안 해도 적당히만 하고 하면,
어허, 요리에 적당히가 어딨어.
아, 야, 뭐든지 <laughs> 아, 너무 정통으로 하려고 그러면 힘들고, 저는 그냥 나쁜 거 안 들어가고 내가 해먹는 거니까.
어, 신선해서 잘리는 소리는 되게 듣기 좋네.
그렇죠. 그리고 뭐라 그러죠? 이 바로 따서 하는 거하고 이렇게 유통됐던 거랑은 조금
유통된 거는 뭐 많게는 일주일까지 대, 지나는 거니까.
음, 음, 맛있습니다. 양파.
음, 너무 매워.
양파 하나 정도면 충분한 양인가?
그렇죠. 지금 오이가 열 개인데 오이도 좀 작은 오이라 사실 양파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지금.
음.
사실 이렇게까지 많진 않은데 부추가 적으니까.
아, 생강.
네. 눈, 눈 따갑다.
거의 다지는 수준이네.
그렇죠. 다져야 돼요. 먹다가 씹히면
음.
나는 좋은데 싫어하는 사람들 엄청 싫어하니까.
굳이 그거 왜 짜지? 어차피 다 들어갈 건데.
안 들어갈 겁니다.
아, 안 들어.
<laughs> 예.
국물만 쓰는 거야? 어쩐지 이상하다 그랬네. 근데 아까 어, 마늘하고 이제 뭐 어, 여러 가지 들어가야겠네.
예. 그렇죠.
꽤 많이 넣네, 마늘을.
그럼요. 김치 할 때는 마늘 많이 들어갑니다. 새우젓. 새우젓도 이걸 사서 저는 쓰고 나면 냉동실에 넣어놓는데요. 그러면 한 일 년 넘게 그냥 맛이 유지되더라고요. 이것도 짤까 그냥 넣을까.
갈아서 넣으면 안 되나?
갈아서 넣어도 되는데
그러면 식감이 좀 징그러워지나?
색깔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아, 색깔?
근데 안 보여요. 어차피 고춧가루 때문에.
안 보입니다.
응.
근데 안 넣을 거라면서 왜 다져?
아, 이건 넣어요.
아, 그건 넣어?
어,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넣으면 또 좀 깊은 맛이 안 날까 봐.
젓갈류가 들어가야 깊은 맛이 좀 나죠.
음. 그렇죠. 실제로.
자, 고춧가루.
예.
고춧가루도 꽤 많이 넣었네.
어, 고춧가루 넣어보고 색깔이 안 나오면 더 넣어야 되고요.
아니, 색깔 때문에 넣는 건 아니잖아. 고춧가루.
색깔 보면 맛을 알죠.
음.
어느 정도 색이 나와야 어느 정도 맛. 어, 그냥 일반 고추 여덟 근이면 청양고추 두 근. 그렇게 섞어서 먹으면 매콤한 그 고춧가루가 맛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예, 예.
배합돼 있는 거구나.
근데 이걸 너무 바닥바닥 하면
숨이 죽어버려.
풋내가 나서 살살
어, 어. 그냥 섞어주기만 하는 거네.
<laughs> 그런 느낌으로. 자, 고춧가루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색깔 자체가?
음.
그쵸?
그건 소금인데?
음, 소금도 넣어야 약간 물이 나와서. 원래는 고추물을 내서 고춧가루를 물에 좀 불려요.
음.
불려서 이렇게 섞어서 하는데 저는 그냥 합니다. 냄새 맛있다. 냄새. 맛있는 냄새 나.
음.
그죠?
저거 부추 냄새?
부추하고 야, 그 뭐죠? 이거 이거 새우젓 젓갈 냄새.
음, 음.
음. 간, 간 된 것 같아. 어, 되게 많네. 이게 파가 있으니까.
지금 뭘, 넣, 뭘 넣는 거야, 지금?
어제
콜라비 김치.
예, 담고 남은 속이 좀 있는데
그런데 그걸 왜 넣어?
<laughs> 내가 여기 파가 없어서 파 냄새 좀 나라고
파? 어. 일단
해보는 거예요.
순열은 포기한 거네.
<laughs> 이걸 요 사이에다가 원래는 예, 예, 이렇게 넣어요.
음. 정통, 오리지널, 방법.
넣어서 요거를 이렇게 꾹 눌러줘요, 보통.
아, 그래?
예, 이렇게 눌러주면 예, 숨도 좀 죽고 양념이 나와서 이것보다 조금 더 이게 숨이 잘 안 죽네.
눌러줘? 음, 그 방법을 몰랐네. 음.
부추가 왜 이렇게 숨이 안 죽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김치통에다 넣어주면. 근데 저는 그렇게 안 담고, 아, 아니, 그냥 해서 이렇게 담아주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거 뭐야? 왜 안 씻어?
절군 김치 안 씻고 아까 씻어서 깨끗이 한 거니까 이게
오, 많은데 그렇게 넣으니까.
많죠. 그러니까 섞어야 돼요. 이게 저희는 좀 더 맵지 않게 먹으니까 맵게 먹으려면은 고춧가루를 좀 더 넣으셔야 되고, 나는 매운 걸 못 먹으니까 좀 고춧가루를 작게 넣죠.
음.
그냥. 아, 맛있겠다.
그러니까 오이 소백이라고 할 순 없고 오이 무침, 오이, 오이 소백이 양념 무침.
오이 무, 아니.
<laughs>
<laughs> 그냥 오이 무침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이거는 맛있겠다.
뒷맛이 괜찮네.
오이지는 짜도 먹고 시, 싱거워도 먹어요. 왜냐면 <laughs>
아니에요. <laughs> 다 간이 맞아야 먹지 뭘.
싱거우면 좀 시게 해서 먹고, 짜면 잘 안, 안 시니까 오래 먹고.
자, 그럼 다 된 거예요?
네.
뚜껑만 닫으면 끝인 거야?
네. 저기도.
자, 이렇게 해서 오이 소백이 양념 무치,
무침?
무침 <laughs> 음, 완성했습니다.
오이 무침? 이라고 해야 되겠다. 김치.
자, 봄 돼서 어, 입맛 없거나 아니면 좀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이런 김치 담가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계절에 그 재료도 들어가고 하니까.
응. 응.